아, 옛날처럼 이거 빠기고 싶다. 아, 그 커피 마시는 모션 다시 해볼까? 잠깐만요. 액션. Drink coffee. 가자. 마셔. 버려. 내리나? 아! 노잼. 아이. 아이! 올라와. 됐다. Nice! 어디요? <laughs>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피씨입니다. 자, GTA five 경찰 모드 시즌 쓰리 그 백팔십구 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Units respond code three. We have a Grand Theft Auto.
맞습니까? 의자를 날릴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자, 본격적으로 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탈 차량은요, 포드에서 나온 토러스가 되겠는데, 예, 이 토러스는 좀 특이합니다. 예, 저번에 그 닷지 찾아간 것처럼 어, 이 더듬이를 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door control 있더라? 어, 아, 비, vehicle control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키면은 이런 느낌이죠?
We have a disturbance in Paleto Bay.
알죠? 오케이,
Units respond code two.
가볼게요. 갑니다. 뭐야? 어떠? 저 버그네. 여긴데 어떤 일인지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이 차? 알겠습니다. 차가 여기 있은 지 얼마나 된지 아십니까? 알겠습니다. 자, 이 차의 그 차주를 찾아야 되는데 근처에 안 보이죠? 자, 그러면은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이이 케이 오칠이.
인꽃. 인, 인곳? 차 이름이 인곳이라고? 그러면 이름이 더스티 피셔? 더스티 피셔 누가? 당신 성함 어떻게 되십니까?
Hold up! Could you please show me your I D?
이 사람 아니야?
Thank you.
아, 아니네. 다르네. 그러면 이 차를 견인시키겠습니다. 남의 집 앞에 이렇게 길막 한다는 것은 네, 정말 몹쓸 짓이죠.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Paleto Bay.
아, 맞네. 인곳 맞네. 됐죠? 오케이. 다 됐으니까 그럼 저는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Inform the driver. 오케이. We towed the vehicle. You can go now. Thanks. Have a nice day. You too. 됐죠? Person reported missing last week has been recognized. Possible kidnap. Response code three. 자, 요 며칠 전에 행방불명됐던 내 사람이 어 확인됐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차인데 어쭈?
Be advised, suspect is in a freeway.
Helicopter backup needed in Paleto Bay.
어쭈?
Dispatch, we got eyes on the target. Moving to engage.
오! 급정거? 아무나 왔다. 왔다. 오우! 안 밀리네? 따세 자식아! 안 밀리지? 오! 저, 저 뭐야? 암페야? 왜 이래?
어우, 물리 이상한데 왜 안 밀리지? 안되겠다. 제가 미리 앞에 가서 spike strip 설치하겠습니다. 간다. 깔아! 없어버렸죠? 오케이, nice. 어, 나와. 야, 저도 나온 거 버그예요. 예, 이거 버그입니다. 이중막기.
You don't have many options.
Suck my dick! Reach!
어, 인성이?
Go to hell!
어디서 경찰이, 어? 경찰을 때리네. 바로.
Kill that punk!
Oh, wow. Tell me, Sunshine, oh, no. You ever had a nut stick up your ass?
Dumbass!
됐죠? 오케이.
Screw you!
안 내려. 내려.
On the floor, punk! Take him down!
Oh, crap. Oh, dumb fuck.
Nice.
Oh, man. This isn't happening.
됐죠?
Hey!
Stay there!
Assistance required in Mount Gordo.
Stay there!
You ain't worth the fucking steam off my piss.
됐죠? 헐. 차를 한번 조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에서 증거, 중요한 증거물 나올 수 있으니까. 딱히 없네요. 오케이.
Tow truck.
연행해 주시고.
Assistance required in Mount Gordo.
트럭, go! Go! 가세요, go! 달려!
I appreciate it.
가요, 빨리. Go!
Thank you kind.
됐죠? 오케이. 자, 오늘은 이 더듬이 있는 차량이 필요한 게, 여기는 뭐야, 얘? 어? 달리네. 백이십? 오! 왜 이래?
당황하셨어요? 어쭈? 자, 땡기시오. 어쭈? 아, 다시. 어, 이 사람아. 오른쪽 더, 오케이. 아, 좀 더 붙였으면 좋겠는데. 뭐 어쨌거나. 어, vehicle control. 됐다. 됐어. 오! 반갑습니다.
Could you please show me your I D?
Could you please show me your I D?
Thank you.
Thank you. 됐죠? 오케이. 자, 잭 스미스 정상이고, 어, 아, 잭 심 정상이죠. 예, 몇 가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술 마셨나요? 안 마셨어요? 혹시 뭐 마약이나 이런 거 하신 적 있으신가요? 대답을 해야 되냐고요? 당연하죠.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디로 가십니까? 어, 안 알려주시겠다? 알았습니다. 아, 그러면은 자, 왜 속도 위반하셨나요? 아, 모두가 속도 위반, 위반을 한다? 아, 참 대단하시군요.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기다리세요. Compute light to view court case. 아, 아, 두 개만 들었구나. 아, 미안합니다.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오케이. 맞죠? 오케이. 오케이. 된 건가? 오케이. 이게 맞나? 원래 주지 않나? 티켓을? 그러면은 어, 일단 그 법정에서 네, 그렇게 판결 났으니까 네, 가십시오. 예, 조만간 있으면은 어, 예, 조만간 있으면은 아마 집으로 예, 문화상품권에 갈 겁니다.
그죠? 오케이. 해결됐습니다. 아, 나 저 조작감 진짜 어렵네.
In Paleto Bay, code ninety-nine, all units respond.
코드 구십구. 자, 지금 어, 경찰관이 지금 공격받고 있다고 합니다. 빨리 가서 더 드릴게요.
Get us some backup! Copy that. We are on our way.
Gotta reload!
맞습니까? Nice. 됐죠? 뭐야? 어떠? 어? 어? 네, 저 거리 버거네.
On it! Got your cover fire!
Get in there!
그 전에 이런 버그 없었는데 왜 갑자기 생기지? 어쨌거나 예, 이렇게 해서 해결됐습니다. 압수? Nice. 압수. Nice. 됐죠? 오케이. 서로 너 유니 오시고요.
Assistance required in Paleto Bay.
형님 문제 없죠? 앞길에 맞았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차를 한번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없죠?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차량 견인시키고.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Paleto Bay.
어우, 저 버그 보소. <laughs> 아마 다음 주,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아, 원래는 한 주에 그 다음 주 본만 녹화하거든요. 그 경찰 모드, 아, 경찰 모드래. 그 지티에이 파이브 그 신모드 출시하기 때문에, 예, 그 다음 주 것도, 예, 미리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두 배로 하고 있습니다. 뭐야? 끌려가는데? <laughs> 어쨌거나. 됐죠? 예, 가볼게요.
Code three.
자, 이번에는, 어, 주차 사고? 야, 저건 아까 그 사건이죠? 뭐야? 들어가야 돼? 뭐 이 차? Nice. 보자, 뭐 어떻게 했길래
All units monitoring. We just received a complaint about a speeding vehicle. From what we can make out, the description matches a possible wanted suspect.
주차하는데 사고 났어?
ten four.
보이나요? 공간에 있다 지금. 아, 여기 추운데. 뭐야? 뭐야? 사람이야? 개야? 뭔 소리야? 동물, 아, 동물이구나. 반갑습니다. Good, good morning, sir. This dog just ran out to the street. I had no chance to react anymore. I'm sorry, I'm still a bit shocked. 구호차 필요한가요? 필요 없어요? 오케이. 아, 그러니까 운전하다가 이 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개가 갑자기 튀어나왔다고 한 거네요. 아, 뭐야, 이거 개를 조사해야 돼? 응? 어디를 조사하라는 거지? 잠깐만요. 뭐 있나? 없죠? 예. 단서는 이 강아지밖에 없, 없는데? 이거, 이거 블럭인데? 잠깐만요. 아, Request Animal Control.
Assistance required in Paleto Bay.
온다.
Hold up!
자, 일단은 면허증을 좀 보여주시겠어요?
Could you please show me your I D? Thank you.
Thank you. 제이콥 펄. 오케이. 육십사 와이큐엘 일이칠. 아, 맞네. 오케이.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동물 처리했습니다. 자, 이제 뭐 큰 문제 없으시면 가셔도 돼요. 됐죠? 오케이. 오! 막지마!
You're not even worth it.
됐죠? 오케이.
Well, shit.
끝! 자, 마지막 신고를 받고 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은 그라파이 인퍼너스. 저 길 없을 건데? 저 길 없거든요. 막다른 길인데. 야, 뭐야? 왜 이래? 온다. 일단은 뭐 운 좋네. 아, 이 차, 아, 여기 있다.
뭐야?
Backup required in Paleto Bay.
Fucking sick!
Dispatch, we got eyes. We're in pursuit.
어, 징그러워 선생님. 오, 야! 와, 어, 확실히 빠르긴 빠르군. 헬기 부르자.
Helicopter backup needed in uh, Paleto Forest.
Spike strip support.
Dispatch, we got eyes. We're in pursuit.
한 번 더.
Backup required.
오케이, 설, 설치했어요. 잡았다. 맞아? 에, 아! 어디다 설치한, 어디다 설치한 거야?
Assistance needed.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Nice.
In pursuit.
잡았다. Nice. 오우!
Dispatch, we have a visual.
막으세요. 뭐야?
You don't have many options.
Let's go! Come on!
됐죠?
Son of a bitch!
Suspect is on foot, dispatch. We're in pursuit.
Boys in the pen are gonna love you.
됐죠? 네, 됐습니다. 방금 암행 차량 온 것 같은데? 안 보이네? 네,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사건 해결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다음 주에는 아마 어, 와, 아, 뭐냐, 알씨엠피 특집을 할 수도 있어요. 네, 뉴욕은 아마 이까지 할 것 같고, 네, 나머지는 또 네, 다음에 하기로 하고, 예, 다음 주에는 제가 알씨엠피, 예, 캐나다 쪽 그 경찰이죠? 연합경찰. 네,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네, 저도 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Paleto Forest.
됐죠? Hi. 오, 조사, 경찰, 아! 따사시가! 어쩌? 어딜? 어우.